저희 시간이 다 되긴 했는데 혹시 한 분 정도만 더
뭐 우린 더 해도 됩니다. 뭐 자유토론이 끝까지 해야 자유토론이지 뭐 중간에 막으면 자유토론이 아니죠. 또 있으시면.
번쩍 네.
제가 대학 캠퍼스에 와본 지가 꽤 오래됐는데 여기 들어올 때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역시 사람들은 저보고 어리다고 욕하지만 이게 참 젊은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좋은 말씀을 많이 듣겠습니다. 자유롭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2040년쯤 되면은 대학생이 지금보다 100만 명이 준다고 하는데.
젊은 인력을 높은 조건으로 데려가는 경쟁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도겠더라고요.
국가장학금의 분위 산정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공약을 준비하고 안 그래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울에 집중되는 현상이 좀 문제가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 총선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모토 중에 하나가 격차 해소거든요. 말씀 고맙습니다.
저희 시간 관계상 한 두 분 정도만 듣겠습니다. 네, 네.
뭐 자유토론이라는 게 끝까지 해야 자유토론이죠. 네.
앞쪽부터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었던 질문은 크게 두 가지 측면이었는데요.
뭐 우린 더 해도 됩니다. 뭐 자유토론이 끝까지 해야 자유토론이지 뭐 중간에 막으면 자유토론이 아니죠.
네, 감사합니다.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 서천 말씀 주셨는데 서천 현장에서 대통령을 만나시고 갈등도 봉합하셨다고 보고 있잖아요. 근데